오늘날 이 시대에 믿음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힘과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워요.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기를 바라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잘 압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어요? 말씀을 직접 실행하고 실천하는 힘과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한국 교회에 얼마나 말씀이 풍부합니까? 여러분, 선교지에서는 그처럼 풍요로운 말씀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에 한국교회 강단은 말씀의 홍수를 이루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작 중요한 것, 그 깨달은 바를 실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실천, 이 행할 수 있는 능력과 그 힘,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전에 다락방에 숨어있는 제자들을 찾으셨어요. 두려움과 시리에 찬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말씀을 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보낸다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이 제자들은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 복음으로 전하시고 그리고 제자들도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훈련까지 시키지 아니했겠습니까? 그러므로 제자들은 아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금방 알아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려움에 쌓여 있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가득 채워 행할 수 있는, 여러분, 그 힘과 능력이 그들에게 결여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과연 우리가 전도할 수 있을까? 예수님 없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악한 영, 사단, 마귀, 귀신을 대적하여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 이와 같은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 줄을 알고 그것이 천국 복음인지도 알고 또한 훈련을 받으면서, 여러분, 그러지 않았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야 할 그 마을 지방에 70여 명의 이 전도단을 보내시면서 둘씩 짝을 지어 보내셨어요.
그들이 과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아니만 우리끼리만 가서 과연 우리는 약한 영에 방해하는 세력을 물리치고 천국 복음으로 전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승리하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해요. 아주 놀라운 표정을 가지고 기쁨에 가득 차서 그들이 예수님께 보고를 하는데 그 내용이 누가복음 10장 17절에 있어요. 우리 함께 한 음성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주의 이름이면, 주의 이름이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주의 이름이면 악한 영들을 물리치며 승리하는데 그 이름이 통했다, 그 말 아니겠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승리하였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대니 악한 영 귀신들이 항복을 하고 떠나더이다. 그 같은 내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잖아요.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모습이 어떠했나요? 두렵고 떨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마태복음 8장 29절에 있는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그들을 두려워 떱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떠나라! 그럴 때 그들이 이 무덤가에서 귀신 들려 참으로 많은 사람을 두렵게 하던 그 자로부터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돼지떼에게 들어가죠. 그러니 이 돼지떼들이 견딜 수가 없어서 비탈길을 달려서 그 갈릴리 바다에 빠져 죽는, 몰사하는 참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이 알아요. 그 능력을 알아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어요. 자, 그러므로 이 제자들이 기뻐하며 우리끼리 나가서 전도하는데도 예수의 이름을 댔더니 귀신들이 두려워하며 항복하더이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기쁨과 확신에 차서 놀라서 예수님께 보고를 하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처럼 의지하고 그처럼 따르고 본을 보이시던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혀가시고 죄인 아닌 죄인의 모습으로 고초를 당하시고 그가 무도한 사형수들만이 언도받는 그 십자가의 처형의 죄수가 되어 여러분 양손과 발에 대못으로 박히시고 그렇게 운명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들 곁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에요. 그러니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엄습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생각이 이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 곁에 있었을 때에는 이 제자들이 개별적으로 나가서 천국 복음으로 전할 때 악한 영 귀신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대기만 해도 그들이 두려워하며 떨며 떠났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 이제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이 복음 전하는 현장으로 나가지 아니하시게 되니 과연 귀신이 우리가 예수 이름을 댄다고 해도 그들이 항복하겠는가, 이런 생각을 그들이 갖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지 아니하는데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댄다 할지라도 귀신들도 알 터인데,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름을 댄다 한들 통하겠느냐, 이와 같은 생각이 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제자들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홀연히 나타나셨잖아요. 그 다락방에 숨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홀연히 나타나셨잖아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있는 말씀인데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성령을 받으라 그러시잖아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셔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은 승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십자가의 사명, 인류를 구원하는 이 죄사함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셨으니 이제는 이 땅에서의 사명을 마치시고 하늘나라로 가셔야 됩니다. 하늘나라로 가시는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 곁에 없어도 너희들이 승리할 수 있다. 그처럼 예수님의 사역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했던 이 성령님께서 예수님과 더불어 하늘나라로 승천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천국복음으로 전하는 주의 제자들, 주를 따르는 성도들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천국복음으로 전할 건데 이 성령께서 친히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여전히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과 더불어 승리할 수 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확실히 심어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령을 받으라.
자, 오늘 본문에 주께서 같은 주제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사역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사명 마치시고 떠나신 다음에 이제 이 땅에 보편적으로 임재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그 성령께서 너에게 권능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 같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계속해서 쓰임을 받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뜻으로 주시는 말씀 아니겠어요? 여러분, 성령 임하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어떤 권능을 받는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첫째로 같이 하는 성을 하겠습니다. 혀의 권세를 주십니다. 예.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증인으로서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지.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도대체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 가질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무엇을 말해야 할지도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우리 누가복음 12장 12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께서 권능을 주시는데 혀의 권세를 주셨어. 가장 정확한 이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역사하는 사탄의 영을 제어하고 물리치고, 그러므로 그 영혼이 주 앞에 돌아오는 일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여러분, 그 혀의 권세를 성령의 권능으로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어떠한 권능을 주시는가 같이 한번 적어합니다. 누구에게 전도할 것인지 알려주시고 찾아가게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성령이 권능이 함께 하실 때 누구에게 언제 어느 곳으로 찾아가서 전할지에 대하여 성령께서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복음으로 전할 때 이처럼 성령께서는 섬세하게 세미하게 우리를 도우시니, 왜냐하면 성령은 전도와 선교의 사령관이 되세요. 사도들은 너무나 잘 알았죠. 성령님이 멈추라면 멈췄고, 가라 하면 갔고, 기다려라 하면 기다렸어요. 심지어는 여기는 아니다, 그러니 다른 마을로 가라, 거기도 아니다, 다른 마을로 가라. 이처럼 친히 갈 곳과 대상과 시간까지도 알게 하시는 권세가 누구에게 주어진다? 성령이 임하면 성령 충만으로 천국 복음을 감당하는 자에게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전도의 대가 아닙니까? 예, 성령 충만으로 그가 가는 곳에 귀신들이 쫓김을 당하고 병마들이 물러가고, 그러므로 그가 세웠던 전도 계획 중에 하나는 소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소아시아에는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므로 그곳에 계획을 세우고 전도 일환과 함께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성령께서 막으세요. 거기가 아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전도해야 할 지역을 바꾸죠. 아주 급선회하게 되는데 어떻게 선회되는가? 소아시아가 아니라 바다를 건너 저 마게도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곳은 문명의 땅 유럽이었죠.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그가 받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사도행전 16장 6절과 7절에 있는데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전도의 대가인 사도 바울도 그가 세운 계획이 성령께서 아니라면 아니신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했습니까? 처음에는 지성인들이 살고 있는 소아시아, 그런데 거기가 아니라 막으시니 그 다음에는 비두니아로 가게 되는데, 여러분, 이 비두니아는 많은 이 물질을 가지고 있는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었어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더 능력 있게 확장될 것이다 여겼는데, 거기서도 주의 영이 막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그가 어떻게 합니까? 예, 같이 9절과 10절 이어지는 16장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께서는 일일이 간섭하시고, 그리고 누구에게 나가야 할지, 어느 부서로 가야 할지, 언제 가야 할지, 여러분 이것까지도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님의 권능이 천국 복음 전하는 자에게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아시아에만 머무를 줄 알았던 이 복음이 유럽 문명의 땅, 철학의 땅, 여러분 그곳까지 증거되어 여러분, 성지순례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드로아에서 바다를 건너 네아폴리에 도착을 하고 네아폴리에서 빌립보 지방으로 나아가는, 그러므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가 이제 춘계 전도 부흥회를 통하여 거룩한 부담을 갖게 되어 마음에 전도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전해야 되지? 여러분, 기도하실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떠오르게 하십니다. 어떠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지, 어떠한 모습으로 나가야 할 것인지, 언제 찾아가야 할 것인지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성령이 임하시면 어떠한 권능을 주시는가? 우리 같이 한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악한 영적 세력과 대결하여 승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영혼이 구원되는 이 현장에 악한 영도 역사를 해요. 왜냐하면 자신이 다스리고 권력을 행사하던 이 세상, 공중 권세 잡은 그들의 영적인 영토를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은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천국이 임하였다, 급하고 강하게 역사하며 확장되는데 사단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 적극적으로 방해하고 소극적으로 방해하고, 소극적으로 방해할 때는 듣는 자의 마음을 닫아버리고, 심지어는 그 집안에 우환이 일어나서 아무래도 안 되겠다고 내가 예수 믿으려고 그러는데 집안에 이런 우환이 일어나니 내가 교회 나갈 수가 없다라든지, 적극적으로는 복음을 전하는 자를 해를 가하고 가해를 해서 고발당하여 추방당하게 하고, 이건 적극적인 이 사단의 역사도 있어요. 그런데 성령이 권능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악한 세력도 물리치며 얽매며 승리할 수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내 힘과 능력, 지혜, 여러분 그 권세를 가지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너무나 확실히 알게 해 주시는 것인데요. 자, 성령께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나아가는 자에게, 자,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힘을 주십니다. 영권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역사를 이뤄가게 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이 새벽에 뜨겁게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어제 오후에 전도의 거룩한 부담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부담이 오면 부담이 없어질 때까지 뭐를 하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도하라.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에 어떤 일로 인하여 마음이 무거우면 무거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고, 여러분, 그것이 성령이 내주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특권이니 기도하는 자는 여러분 이 부담을 이겨내고 마침내 승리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영적인 원칙이에요. 마음에 부담이 되고 힘들고 답답하고 우울감이 차고 평안이 없을 때 그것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라. 왜냐하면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작은 시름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께서 도우신다고 그랬어요. CEO가 된 택시기사, 여러분 이 책을 보셨나요? CEO가 된 택시기사. 예, 이 책을 쓰신 분은 한재섭 목사님이신데요. 여러분 그 책이 쓰여질 때 그는 목사님이셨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 중에는 집사님 때 어떻게 전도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한재섭 집사님은 택시기사였죠. 택시를 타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거리에서도 거리 전도를 하는, 그야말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전도의 구령료로 늘 뜨겁게 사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던 2007년 2월 분당에 있는 미금역에서 이런 경험을 합니다. 그 사거리에서 노방 전도를 하던 중에 선천적으로 말을 못하는 초등학생을 만나게 됐어요. 그때 이 전도하고자 하는 이 한재섭 집사님에게는 성령의 감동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말을 못하는 이 소년을 붙들고 위에서 기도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일어난 일을 이 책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주여를 두세 번 외치면서 그 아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가 갑자기 배를 움켜쥐고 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사롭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한 악한 영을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으면서 기도하던 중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 때 아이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펄쩍펄쩍 뛰며 울며 고함을 쳤습니다. 아저씨 됐어요. 아저씨 됐어요. 그렇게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선천적 벙어리 아이가 말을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 놀라운 역사를 경험해요. 체험합니다. 여러분, 악한 영이 아주 민감하게 이 대적하는 선교 현장에서는 얼마든지 체험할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교회가 가져야 할 이 결정적인 이 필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권능이요, 능력이요, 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없이는 이 전도를 이룰 수가 없어요. 근본에 우리 교회가 춘계 전도 부흥회를 통하여 하나의 기점을 만들게 되니 그것은 전도하는 교회예요. 전도하는 성도로 이 교회의 방향을 새롭게 이제 정합니다. 방향을 정해요. 그래서 주일학교로부터 시작해서 청년들, 장년들 너나 할 것 없이 성령 충만하여 전도하여 주의 집을 채우는 해로 선포하고 이제 그 기점, 그 시발점, 이 출발점을 이번 부흥회를 통하여 우리가 시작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전도와 선교의 사령관이신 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권능을 주실 것인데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기도가 필요해요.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성령이 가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성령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겠습니다. 성령께서 기다리라 하시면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처럼 전도의 대가인 사도 바울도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마게도냐에서 우리를 불렀다 여겨 우리가 그곳으로 가고자 순종하는 그 자그마한 배를 타고 말이죠. 그 당시 아놀드 토인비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역사가는 그렇게 그 상황을 묘사했죠. 마게도냐로 가는 작은 배에 유럽의 운명이 실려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성령 충만으로 전도할 수 있는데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합니다. 나의 능력으로 불가능한 것 같은 일들이 놀랍게 이루어집니다. 성령께서 지시하실 때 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 은혜로 입을 열어 성령께서 말씀하게 하시는 그 말씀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 성경이 뭐라고 말씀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복 있는 인생으로 삼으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이와 같은 역사가 이번 부흥회를 통하여 이제 출발점이 되어 여러분의 삶에, 우리 교회에 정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